자, 이번 시간에는 전압과 전류의 관계, 저번 시간에 배웠던 전압, 전류, 옴의 법칙, 저항, 그리고 V는 아이알 이런 관계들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문제를 풀면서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개념들이 조금 난이도가 있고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차근차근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세 전선 에이비씨에 걸어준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문제에서 물어봤어요. 이렇게 문제에서 그래프가 나오는 경우에는 일단 여기 가로축, 가로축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를 먼저 봐줘야 돼요. 가로축에 지금 전압이라고 되어 있죠. 일단 전압이 가로축에 있고 세로축에 전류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거, 그래프의 기울기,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은 가로의 길이 분의 세로의 길이가 될 텐데, 그러면 가로가 전압이고 세로가 전류니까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전압분의 전류가 되겠죠. 요거를 적어 놓고 이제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일 번 그래프의 기울기는 저항을 나타낸다. 바로 기울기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는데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저항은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 했죠? 그쵸? 저항을 나타낼 때 저항은 방해하는 정도이지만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전류분의 전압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기울기와 비교를 했을 때 기울기는 전압분의 전류고 다음에 저항은 전류분의 전압이니까 서로 역수의 관계, 지금 뒤집혀져 있죠? 그러면 기울기는 저항이 아니라 기울기의 역수가 저항이라고 해야 돼요. 중-, 추가로 역수라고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 보기는 틀린 설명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번 저항이 가장 큰 도선은 A다 라고 했는데, 우선 기울기는 전압분의 전류고 기울기의 역수가 저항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금 헷갈리기 시작을 할 건데 모르겠으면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우선 A 도선 A는 지금 기울기가 육분의 일 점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를 뒤집으면 일 점 오분의 육이 될 거고 결국 저항은 사 옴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B. B의 기울기는 십이분의 일 점 오가 되고 뒤집으면 일 점 오분의 십이가 될 거니까 이거는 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C. C는 십이분의 일 점 영. 뒤집으면 일 점 영분의 십이니까 십이 옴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저항의 크기를 비교해 보니까 저항은 C가 가장 크고 A가 가장 작네요. 그러면 이 번도 틀린 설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A, B, C 모두 옴의 법칙을 따른다. 어떤 전선에서 전류와 전압이 있을 때 그 둘의 관계는 반드시 옴의 법칙을 따라야 돼요. 그래서 삼 번이 맞는 설명이 될 겁니다. 다음에 사 번 전선으로 사용하기 가장 적합한 것은 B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전선을 쓸 때 우리가 전류를 흘려보내기 위해서 전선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항이 커서 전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으면 우리가 조금 어렵겠죠. 이거 이 전선을 사용하기. 그래서 전선으로 사용하기 가장 적합한 것은 저항이 가장 작은 거, 그러니까 B가 아니라 A가 돼야 돼요. 오 번 전압이 육 볼트일 때 B에 흐르는 전류는 A에 흐르는 전류의 두 배이다. 자, 그러면 이거는 한번 그래프에서 찾아보도록 합시다. 육 볼트가 여기 있죠. 그러면 위로 쭉 올라갔을 때 B는 이 위치에 있고, 그 다음에 A는 쭉 올라가서 이 위치에 있네요. 보니까 전류는 일 점 오 암페어, 그 다음에 B는 정확하게 수치가 안 나와 있는데 A에 흐르는 전류의 두 배이다. 딱 봐도 B가 더 작죠, 전류가. 그래서 오 번도 틀린 설명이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직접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주지만 그래프에서 가로축과 세로축의 값이 조금 다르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확인해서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나가야 됩니다. 다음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길이가 다른 두 니크롬선에 걸어준 전압에 따른 전류의 세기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일단 있는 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답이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 이상일 수도 있다는 말이겠죠. 있는 대로.
그리고 그림을 한번 볼게요. 짧은 니크롬선과 긴 니크롬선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가로축은 전압이고 세로축은 전류네요. 그러면 지금 그래프의 기울기의 역수가 저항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놓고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 기역, 전류의 세기는 전압에 반비례한다. 자, 여기서 옴의 법칙에 따르면 전류의 세기는 전압에 비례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설명이고, 니은, 같은 전압을 걸어도 니크롬선에 따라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다르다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그래프에서 보니까 같은 전압의 위치에서 전류의 세기가 각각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저항이 다르기 때문에 전류의 세기는 달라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설명이고, 두 니크롬선의 저항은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기울기를 보니까 기울기가 다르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굳이 뒤집어 보지 않아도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저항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귿은 틀린 설명이 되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지금 기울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둘 중에 누가 더 기울기가 크죠? 그쵸? 더 가파른 짧은 니크롬선이 기울기가 더 커요. 그러면 기울기를 먼저 비교를 했을 때 짧은 니크롬선이 긴 니크롬선보다 크다. 그러면 기울기의 역수를 한번 해보자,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를 뒤집으면 당연히 긴 게 더 커지겠죠. 즉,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당장에 알 수 있는 건 기울기지만 기울기의 역수는 원래의 크기 관계에서 반대로 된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서 둘 중 저항이 누가 더 크냐라고 물어봤을 때 기울기가 작은 니크롬선이 저항은 더 커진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그런 식으로도 문제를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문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 풀이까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문제를 보니까 전류와 전압과 저항의 관계를 이용을 하는 문제들이지만 선생님이 설명했던 내용이랑은 조금 많이 다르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다 보면 문제가 많이 어려워지는 게 이 전기 단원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알고 있고 그 개념을 응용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알고 있는 사실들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저항의 연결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항은 모든 전기기구들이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전구예요. 이 전구를 하나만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가 아니라 보통 일상생활에서 두 개 이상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얘들을 어떻게 연결을 해야 저항이 작아질까? 혹은 어떻게 연결을 해야 전류가 더 잘 흐를까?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계속 고민을 했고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의 연결 방법에는 병렬 연결과 직렬 연결이 있는데 각각의 연결의 특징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런 연결된 회로의 모양과 그 다음에 저번에 전압과 전류를 사용하며 설명하면서 사용했던 물레방아 모형 있죠. 얘네들을 서로 비교를 하면서 또 어떤 식으로 설명이 될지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병렬 연결과 직렬 연결이 사용이 되는 상황이 어떤 게 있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떠올리면 얘들의 특징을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